한국 사람의 마음에 따뜻해요. 힘들면 한국 애기 키우면 내가 다 알아 몰라니까 애기 무슨 때문에 있으면 내가 조금 몰라고 속상하고 애기는 같이 친구 공부하고 재밌게 같이 놀고 그러게 좋겠어요.
처음에 육 개월 때 왔어요. 그런데 아기가 전혀 발육이 이루어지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체크를 하고 어떻게 이제 보육이 이루어져야지 되고 케어가 들어가야 되는지 소아과 선생님한테 얘기를 듣고 하모니 선생님이 다문화 어머니께 통역을 해줘서 민성이가 지금은 제일 빨라요. 상위 일 퍼센트가 됐어요. 그렇게 키웠어요.
우리 수원시는 외국인 주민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도시입니다. 팔달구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아동 중에도 외국인 자녀가 십팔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육 현장에 가보면 아동이나 부모와의 소통이 가끔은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하모니 사업은 한국어가 능통한 이주 여성들을 활용을 해서 아동과 또 학부모 또 선생님들 간의 그 의사소통을 돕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베트남 친구 두 명 있어요. 아기가 어리다 보니까 이유식 먹는 시간, 그리고 애들 약 있으면 투약 의뢰서 확인하던가 건강 상태 어떻게 된지 그런 것도 살펴보고, 엄마가 한국말이 말하는 게는 잘하지만 쓰, 글씨 쓰는 거는 부족해요. 저도 한국에서 정착한 지 팔 년 되었고 애기 두 명 키웠는데 진짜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집 만드는 거하고 가정통신문 확인하는 거예요. 아무리 한국말 잘 한다고 해도 가정통신문 다 제대로 확인 안 돼요. <laughs> 읽어보면 잘 모르는 프로그램도 많이 있고 잘 모르는 준비물 그런 거 많이 있어요. 영유아 건강검진은 외국인 엄마들은 잘 몰라요. 같이 병원에 가서 도와드렸어요. 그 이후에는 엄마가 잘 하시니까 그때는 혼자서 할 수 있게 네, 하더라고요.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랄까? 하모니 선생님을 지원받기 전에는 선생님들이 따라서 핸드폰에다 말하고 어머니 보여드리고, 그리고 아이가 아프거나 했을 때 정말 이, 의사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을 동동동 굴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 아니었어요.
처음에서 어린이집 보내면 친구들 어떻게 하고 그 걱정하고 지금은 잘 오고 건강하고 이제는 걱정 안 했어요. 선생님 많이 도와했어요. 있으면 얘 무슨 일이 있으면 선생님만 해면 내가 이해 못하면 선생님 통역도 해주고.
네, 사실은 이런 게 있었으면 어, 저 애들이 좀 더 일찍 어린이집도 보내고 애들도 친구, 또래 친구들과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어, 한국 사회에 좀 더 빨리 적응해야 되겠다. 좀 일찍 보냈으면 애가 조금 더 활발해지고, 어, 더 한국 음식도 더 잘 먹고, 그리고 사회에서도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인격 형성이 칠십 퍼센트가 삼십육 개월 미만에 이루어져요. 우리 아이들이 엄마와 떨어져서 사회인을 만나는 처음인 장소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도태되지 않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기 할 몫을 다 하고 한국이란 사회가 따뜻한 사회구나 하고 느낄 수 있는 게 지금 최전방이에요, 여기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하모니 선생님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부모님들이 한국에 와서 언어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 다른데 의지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녀가 가장 의지할 수 있는 길이 되는데, 그 자녀가 한국인으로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키워나간다면 부모와 사회를 연결할 수 있는 길도 될 수 있고, 이주 여성에게는 일자리를 제공도 하고 민간 일자리 진입을 위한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 보니까 보이는 성과 이상의 그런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잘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해야 되겠다고 생각됩니다.
타면 하면 어, 좋은 사람 하고 공, 그 공부 잘하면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 그렇게 좋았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들이 따뜻하게 자라야지 우리나라가 따뜻한 나라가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 미래 화음 하모니.
하모니.